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. 무서운 데 갈 겁니다. 여름휴가의 공포체험은 필수죠? 무서운 거 더럽게 싫어하면서 <laughs> 이거 어 가보자 가보자.
어.
어, 어두워. 야, 아무것도 안 보여. 공포 체험 아닌 공포 체험을 할 수 있대서. 이거 안 보이나? 이거 어디 갔어? 예전에 어, 친구가 귀신을 봤다고. 일로와 에코, 일로. 에코랑 같이 가니까 짚어주겠지? 길 말해줘.
어. 오, 오. 야, 갑자기 감이 떨어지냐? 여기 왼쪽, 왼쪽. 여기서 내가 볼 때 십 분은 더 가야, 십 분, 십 분, 십 분, 십오 분 더 가야 될 거야. 어, 원래 여기 이런 집이 없었는데? 비석이 하나 보일 거야.
비석?
어, 저, 저 보이네, 저기.
앞으로 가다 보면 비석이. 어, 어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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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석.
저 오른쪽 앞에 보이지? 응.
근데 이게 난 원래 이런 겁이 없어가지고. 반계 서당이라고.
반계 선생님이 계셨던 서당.
네. 일단 가볼게요. 가는 데까지는. 가나?
원래는 이 길로 갔었단 말이야, 이 길로. 여기도 원래 계단이 없었거든.
아,
난 여기는 죽어도 못 가. 여기, 나 솔직히 여기 이제, 여기부터 내가 무서운 거야, 이제. 아직, 아직은, 아, 솔직히 좀 안 좋은데.
아 지금은 괜찮아? 와, 산이라 그런가 엄청 습하네. 아, 무서운 거 둘째치고 더워. 더위가 이건 공포를 이겨버렸다.
어, 뭐야, 왜, 아, 이 새끼가 날 때렸어, 씨.
어!
어, 왜, 왜 또 있어? 어, 야, 야. 나방이, 야, 야, 왜 이래, 여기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.
야, 근데 정말 계속 갈 거야?
어? 문 앞까지는 가봐야지.
그래, 들어는 가지 마. 들어는 가지, 가지 말고.
왜?
들어가면 더 무서워, 나는.
어? 안 무서워. 서당인데. 아, 힘들어, 씨. 강아지는 귀신을 본다 그러잖아요. 어, 저건가? 보인다. 보인다.
어, 맞아, 저거 맞아. 야, 풀 자란 거 봐. 여기까지 안 올라갔어, 사람들.
드디어 왔습니다.
야,
아?
근데, 잠깐만.
네?
야, 잠깐만, 일로 와봐봐.
네.
너 뒤로 와봐봐. 앞에 불 아무것도 없잖아.
아이고, 어?
불, 불빛 아무것도 없지.
저 뭐야?
이때 육안으로는 안 보이지만 캠코더 화면에는 보이는 이상한 불빛이 보입니다.
확대, 확대 중요해봐, 중요해봐. 저게 무슨 불이야? 저기 불이 없는데?
그만, 그만 가자, 내려가자. 나 안 되겠어.
왜?
나 진짜 안 되겠어.
아, 저 확인.
아니야. 그러니까 가자. 그만 가자.
나, 나 안 돼.
아, 나, 나, 너 그럼 여기 있어. 나 혼자 갔다 올게.
아, 아니야. 아니야. 그러지 마. 야, 진짜 그러지 마.
아, 나 혼자 갔다 올게. 저 문 앞까지만 가볼게.
기절하는데, 나 진짜.
어?
야, 그- 그만 가자.
그, 나, 너 여기 있어. 나, 나 저 앞에만 갔다 올게.
아, 안 돼.
왜?
야, 가지 말자. 나 시, 싫다, 야.
그럼 내가 이거를 카메라를 들고 갔다 올게.
아니야, 나 못 가. 내가 여기 못 있는다니까. 그냥 내려가자. 야, 나, 나 안 돼. 나 진짜 안 될 것 같아. 나 진짜 미안, 미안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내, 내가 안 될 것 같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가자.
잠깐만. 안 가, 안 가.
아니야, 너, 가, 나 가면 나 여기, 나, 너 여기 누워버릴 거야.
어, 문 열려 있다.
아니야, 빨리 가자. <laughs> 야, 나, 나 못 가. 진짜 못 가. 아니야, 야, 근데 나 밖 가고 싶어, 야, 진짜.
아, 알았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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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내려가자.
얘 울겠네, 울겠어.
내일 낮에 한번 다시 한번 와보자. 어, 야, 뭐야, 이거. 어우.
왜?
이거, 이거, 이거. 큰, 큰 나방.
뭐야, 뭐야. 아, 근데 아쉽다. 공포특집이고 나발이고 더워서 제가 일주일 동안 묵고 갈 시골집. 이 소리도 무섭네, 씨. 그 친구가 어릴 때 나고 자란 시골집인데 이제 저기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주방이에요, 주방.
공포 체험하러 멀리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.
보이나요? 거의 몇 년 동안 사람이 안 산 데라서 예전에 여기가 불이 났어가지고 천장이고 뭐고 다 까맣게 됐어요. 여기가 아궁이. 옛날에 이런 아궁이 보면 막 뱀 막 구렁이 나고 막 그랬다는데
RAESUNG이는 뒤쪽으로 나가봅니다.
여기 뒤는 뭐 거의 뭐 아마존? 어, 깜짝이야. 오씨. 더 놀라운 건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거미가 거미가 이렇게.
휴가 첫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를 하네요.
내일 아침에 오전에 일어나서 조깅을 하고 아까 쳐놓은 그 통발 있죠? 통발? 통발도 확인해보고 내일은 민물새우에 라면도 먹고 좀 할 수 있게 새우가 많이 잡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어? 뭐야?
어, 새우. 새우 있어, 많어. 커. 존나 큰데? 뭐야, 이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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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저거 먹을 수 있는 거야?
어, 먹을 수 있는 거지.